오늘은 복음묵상 238번째 시간으로 자기 사람을 그리스도께 인도한 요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듣고라는 단어는 아쿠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약속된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다. 변화산에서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아들의 말을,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때에 이 단어가 사용되게 됐습니다. 그리고 따르거늘이라는 단어는 아콜루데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 단어를 종교적, 철학적 의미로 사용하여서 현자들이 세상의 법칙을 따른다는 의미로 사용했고, 신약 성경에서는 피조물인 사람이 역사적 예수님을 따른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하고 따른다는 의미로 가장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요한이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과 있을 때 예수님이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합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약속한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요한의 이 증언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요한을 떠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나와의 관계를 끊고 떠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은 내가 명예와 권력을 가지면, 이 세상의 사람들이 쫓는 힘을 가지면은 사람들을 내게 붙들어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들을 쫓고 우상으로 섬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듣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신뢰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안정감이 되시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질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참된 기쁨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즐거움으로 자랑하고 소개할 수 있게 됩니다.